아, 아침에 식사들은 다 하고 오셨어요? 모처럼 만에 맞이하는 주일인데 아침 늦게까지 주무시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역대하 이십칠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시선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해요. 여러분, 제가 질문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세요? 나는 하나님을 어떤 분이라고 생각할까? 왜 그것이 중요하냐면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이 내 삶의 신앙의 길을, 질을 결정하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어떤 하나님을 믿느냐 하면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여러분이 내가 어떤 하나님을 어, 선호하는지 어디에서 찾을 수 있느냐 하면 기도하는 첫 마디에서 찾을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기도할 때 은혜의 하나님 또는 자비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진실한 하나님, 거룩한 하나님, 그렇죠. 저는 기도할 때 전능하신 하나님 그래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요담이 등장하는데 요담은 하나님에 대한 인식, 요담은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보시는 하나님이었어요. 하나님은 요담을 보고 계셨고 요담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이 마주친 귀한 하나님과 믿음의 사람이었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었던 이 절에 보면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였다. 또 육 절, 요담이 그의 하나님 앞에서, 그는 언제나 하나님의 시선을 인식하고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보고 계셔요. 근데 그것이 찌릿하게 느껴져요. 근데 하나님은 날 보는 거요, 안 보는 거요? 나는 혼자 있을 때는 나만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으로 삶을 살아가잖아요. 그러면 죄악이 만연해지죠. 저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한 번도 선글라스, 고글리를 끼고 돌아보, 다녀 본 적이 없어요. 시력이 안 좋아서 뭐 이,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남자들에게 선글라스를 끼면 좋은 것이 있대요. 그 좋은 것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시선이 자유롭대요. 그래서 마누라에게 걸리지 않고 몸매 좋은 아가씨를 봐도 안 들켜.
해변에 가서 선글라스 끼고 있으면 나를 보는지 어디를 보는지 몰라요. 그런데 제가 그것을 묵상하면서 오늘 말씀과 연계해서 묵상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느냐면 우리 안에 죄악이 가득 차면 우리의 시선이 빗나갑니다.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의 시각에 어두움이 가득 차면 우리는 하나님을 보지 않고 다른 데 볼 때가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요담이 왕위에 올라갔을 때 그의 나이는 이십오 세였어요. 성인이었죠. 그의 인생을 결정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나이였어요. 그가 유다에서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살에 왕위로 올라갔고 그가 왕위를 영위한 기간은 십육 년이에요. 십육 년. 어, 오늘 보면 일 절만 근거하여서 생각해 본다면 요담은 십육 년 동안 이십오 살부터 마흔일 살까지 그는 왕 위에 있었고 그리고 마흔일 세에 죽었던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이 요담이라고 하는 친구가 왕을 십육 년 한 게 아니었어요. 이십육 장 이십일 절, 이십육 장 이십일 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육 장 이십일 절 시작. 웃시야 왕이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었고 나병 환자가 되매 여저, 여, 전에서 끊겨져 별궁에 살았으므로 그의 아들 요담이 왕궁을 관리하며 백성을 다스렸어요. 웃시야는 요담의 아버지이고 그가 초창기에는 하나님 앞에 선한 왕이었지만 그가 강성하여지자 범죄하였고 교만하여져서 하나님이 그에게 나병을 주었고 그는 궁궐에서 살지 못하고 떨어진 곳에 살게 되었어요. 그때가 그가 죽기 십이 년에서 십 년 전이에요. 그러니까 웃시야는 나병 환자로 십 년에서 십이 년을 산 거예요. 이때 나병 환자가 걸리자마자 왕위에 올랐던 사람이 요담이었어요. 그러면 요담은 십육 년 동안 왕위에 있었는데 그의 아버지가 십이 년 살았다면 요담 스스로 왕의 역할을 감당하는 기간은 사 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웃시야가 만약에 십 년, 이거는 신학자의 의견들이 분분하기 때문에 그래요. 십 년 동안 나병 환자로 있었다 그러면 섭정한 기간이 십 년이고 요담은 육 년밖에 왕위를 영위하지 않는 정말로 허약한 왕권을 가진 왕이죠. 얼마나 허약했느냐? 자기가 발버둥을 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을 치는데 백성들은 그냥 눈 하나 끔쩍하지 않아요.
아무리 외치고 아무리 요구를 해도 백성은 이제 무너져 내린 왕권, 무너져 내린 왕권이죠. 어떻게 무너져 내렸어요? 왕이 나병이 걸렸어. 이스라엘 백성의 나병은 어떤 거예요? 하나님의 저주하심이거든요. 그러니까 왕이 나병이 걸렸어. 아무리 그 사람이 선한 말을 해도, 아무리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해서 말을 해도 사람들은 콧방귀 뀌지요. 여러분, 제가 나병 환자라고 한다면, 물론 지금은 의식이 좀 다르겠지만 이 교회에 남아있겠어요? 어느 날 막 이렇게 설교를 딱 하다가 이빨 하나가 탁 빠져나가는데 비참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아들 요담은 누구의 사사를 받아요? 나병 환자인 아버지의 섭정, 사사를 받아요. 이 절 다시 한번 볼게요. 이 절. 요담이 그의 아버지 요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했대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바르게 살려고 했었던 요담과 달리 너는 그렇게 살아라, 우리는 이렇게 살겠다라고 이야기했던 시대가 이 시대였고 오늘날 시대도 비슷한 것 같아요. 대통령이 아무리 얘기해도 이미 그의 실권을 잃어버려서 우리는 우리대로 생각하고 우리대로 주장하고 우리대로 말하고, 그전에는 말해도 뭔가 캥길까 걸릴까 봐 그랬는데 지금은 기업인들도 대통령의 눈치를 보지 않고 막 이렇게 하는, 그래서 나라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이런 혼돈된 상황 가운데 우리가 놓여져 있고 오늘 본문도 그것과 유사한 상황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참 희한한 건 뭐냐 하면 요담 위로 선조가 다섯 명이 왕 위를 넘겨줄 때 전부 다 살해당했어요. 자기 부하에게 시해를 당하고 충성스러운 부하들에게 살해를 당해서 왕권이 물리적으로 이게 바뀐 거예요. 자연적으로 바뀐 게 아니고. 근데 요담은 자연사를 했어요. 자연사. 마흔한 살에 자연사. 특별히 그의 아버지 웃시야, 그의 할아버지 아마샤, 그의 증조 할아버지 요아스, 이 사람은 죽어서 묘실이 어디에 묻힌지도 몰라요. 하나님의 왕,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이 요담은 어디에 묻히느냐? 다윗 왕과 버금갈 수 있는 다윗 성에 그의 시신이 묻혀요. 그는 인생을 길게 사지, 살지 않았어요. 사십일 년 살았고 왕위도 사 년에서 육 년밖에 하지 않았는데 그는 짧은 인생이었지만 강력한 영향력을 구사해냈던 위대한 왕이었어요. 도대체 그렇다면 이 요라, 요람이 그렇게 남들이 보기에도 짧은 생애를 살았지만 남들이 해내지 못했던 역사의 획을 그을 수 있었던 그 힘이 어디에서 나왔을까? 그건 너무나 단순해요.
요담은 하나님이 자기를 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었어요. 그래서 그의 앞에서 정직하고 바른 길을 가기로 결정을 했고, 두 번째, 자기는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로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처럼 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인생의 길이 보이지 않으면 인생의 길을 찾으려고 노력해요. 그러나 믿음의 백성은 인생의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인생의 길을 찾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찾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찾을 때 길이 보이는 거예요. 우리는 방법을 찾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요담은 그걸 알았어요. 아버지가 나병 환자로 그의, 그, 그와 함께 섭정했지만 내가 이 나라를 살릴 수 있는 길은 이렇게 정황적으로는 좋지 않지만 내가 정도를 걸어야 되겠구나. 내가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고 계시는 이 바라봄 속에 내가 살아야 되겠구나 라고 그는 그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둘 때 하나님이 이 나라, 이 민족, 내 인생, 내 가정, 나의 자녀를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어디 있느냐? 우리의 시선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과 시선을 맞춰, 맞췄을 때 하나님은 요담에게 세 가지의 것을 허락하셨어요. 첫 번째, 하나님과 시선이 맞았던 요담은 왜 이렇게 위대한 자가 될 수 있었는가? 첫 번째는 이거예요. 하나님과 시선이 맞는 자는요, 기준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과 시선이, 시선이 맞지 않잖아요. 내 방식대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나의 육체적인 소욕대로 살아가요. 근데 하나님과 시선이 딱 맞으면 하나님이 원하는 기준이 내 삶에 딱 서게 되는 거예요. 이거 해야 될까? 이거 하지 말아야 될까? 그거 물어볼 필요도 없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면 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원하지 않으면 안 하는 거예요. 내가 이 사람을 용서해야 될까? 용서하지 말아야 될까? 물어볼 필요도 없어요. 하나님과 시선이 맞으면 내 인생의 기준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우리의 삶이 결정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참 놀라운 건 뭐냐면 상황에 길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요담이 하나님과 시선을 맞추자 하나님은 그의 인생길을 인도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내가 지금 하나님과 그 시선을 마주하고 있느냐. 그렇다면 인생이 너무 간단해요. 너무 간단해요. 왜요? 기준이 확실하니까. 어, 예전에는 정치인들을 뽑을 때 중국 같은 경우에는 오백팔십칠 년도까지만 하더라도 학연과 지연 또는 혈연으로 이렇게 정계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영의정이나 판사면 뭐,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정계에 있다면 우리 아들 한번 써 요직에 집어넣어요. 또 정치를 하고 한번 하고 싶다, 정계에 입문하고 싶다 그러면 수령에게 돈을 갖다 줘요. 나 이렇게 좀 써주세요. 그럼 나 여기도 좀 보내주세요. 그러면 그때는 추천제, 백 퍼센트 추천제.
그런데 천오백팔십칠 년도에 중국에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하면, 나라는 그 당시에 오호 십육 국이라고 여러분 초등, 중학교 다녔을 때 배웠던 세계사에 나온 건데, 나라가 혼돈기였어요. 나라가 열여섯 개가 막 뒤죽박죽 엉-, 엉망으로. 그래서 남북, 남조와 북조의 왕국으로 있었는데 수나라, 수나라의 문제 양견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났어요. 양견이라고 하는 사람이 수나라를 세웠는데 그 사람의 왕명은 문제였어요. 문제가 통일왕국을 만든 거예요. 그런데 정치를 하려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하면, 이거를 시켜도 이 친구가 왕의 말을 안 들어요. 왜 왕의 말을 안 들을까요? 자기가 자기를 추천해준 귀족의 말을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권을 잡았지만 정권이 제대로 유지가 안 되는 거죠. 수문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 어떻게 하면 왕 중심으로 정권을 잡을 수 있을까를 고심고심하다가 만들어낸 제도가 과거제도예요. 과거제도. 수문제는, 수문제는 과거를 통해서 어느 누구든지 준비된 사람을 등용시킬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수나라는 사십 년밖에 명맥을 유지하지 않았는데, 어, 이, 이 과거 제도가 우리나라에까지 영향을 미쳐서 우리나라의 초대 대통령이었던 이승만 대통령까지도 과거 제도의 시험을 봤어요. 과거 제도 시험을. 우리나라는, 어, 구백팔십오 년까지 추천제였어요. 정계에 나가고 싶다? 아버지가 좋으면, 혈족이 좋으면, 집안이 좋으면 다 나가. 아무리 유능해도 추천받지 못하면 나갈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구백팔십육 년부터 과거 제도를 도입해서 누구든지 정계에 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 당시 문헌을 보면 참 재미나는 사건들이 있었어요. 그 재미난 사건들이 뭐냐면, 어, 정계에 나가려고 컨닝을 그렇게 했대요. 컨닝을. 예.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컨닝하면 돼요? 안 돼요? 여러분, 부부 생활하면서 다른 여자 컨닝하면 돼요? 안 돼요? 아, 그건 컨닝이 아닌가? 선호도인가? 이런 못된 남성들 많아요. 여자들, 어, 가정을 끌어갈 때 한눈 팔면 돼요? 안 돼요? 안 될까요? 돈 많이 쓰지 마세요. 어렵게 벌어, 벌어다 주는 거 다 이렇게. 어쨌든 간에, 어, 이 과거 제도가, 어, 우리나라에도 들어오면서 무엇을 결정했느냐? 기준을 정확하게 세워줬다는 거예요. 그때 있었던 컨닝은, 어, 아침에 들어가면 저녁 때 나오니까 도시락이 만두였어요. 만두. 그러니까 만두 피 속에 오, 어, 사서삼경 핵심을 <laughs> 적어가지고 만두피로 덮어가지고 만두피 벗겨 먹고 이렇게요. 또 하나 재미, 재미난 문헌이 나오는데 그 문헌이 뭐냐면 컨닝을 하려고, 어, 시험지, 어, 이게 빼내는 거. 그 뭐, <laughs> 뭐죠? 문제 빼내기가 그렇게 이게 횡행했대요. 오늘날하고 똑같죠. 그죠? 우리는 수능 시험 문제지까지 빼내는데 또 하나 정말로 치명적이었는데 대리시험. 그래서 <laughs> 과거를 보는데 호패만 가지고 가면 되니까 대리시험을 봤어요. 여러분, 나라가 어려워요. 우리의 삶도 어려워요. 어떻게 중심을 잡아야 될까요? 어떻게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느냐, 그분과 시선을 마주하고 있느냐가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시선이 맞았던 요담에게 두 번째 선물을 주셨는데 그 두 번째 선물은 하나님과 시선이 맞는 자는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삼 절 한번 보세요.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성의 많은 벽을 많이 건축, 증축하고 유다 산중에 성읍을 건축하며 수풀 가운데 견고한 진영과 망대를 건축했대요. 그런데 이 건축하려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여러분, 강대, 나라가 강성해져야 건축 사업이 이렇게 막 일어나는 거거든요. 우리나라처럼 어, 집 지어놓고 뭐 칠십, 팔십 퍼센트가 어, 이렇게 대출 받아서 막 들어가도록 막 이렇게 해서, 저도 우리 집은, 제가 지금 우리 집에, 집에 살고 있는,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요. 저의 집은 현관만 제 지분이에요. 나머지는 다 은행 거예요. <laughs> 저는 현관만 내 땅인 것 같아요. 지분이 그거밖에 안 되니까. 돈 많아서 집 사신 분들은 좋겠지만 저는 현관만 내 등기, 나머지는 은행 거, 이런 거예요. 어쨌든 요담이 그렇게 위기 가운데 있었지만 나라가 강성해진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정치가 혼란하다고 국가 안보가 혼란하다고 이 나라가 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걸 믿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아버지가 나병 환자이고 자기가 비록 짧은 왕위에 있었지만 하나님이 암몬과 전쟁을 통해서 조공을 받게 해서 그 조공으로 나라를 건실하게 세워가게 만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시선만 마주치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업 걱정하지 말고 직장 걱정하지 말고 인생 걱정하지 마세요. 노후 걱정하지 마세요. 주님과 우리의 시선만 마주친다면 그분의 은혜와 그분의 책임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살았던, 시선 맞았던 사람이 요셉이잖아요. 요셉. 보디발의 아내가 어느 날 갑자기 뭐 이렇게 뭐 이게 가을이 됐나 봄이 됐나, 봄 타는 여자였던 것 같기도 하고 가, 가을 타는 여자였던 것 같기도 하고, 일로 와봐라 그래요, 요셉에게. 요셉은 얼마나 좋아요. 여기 계신 남자들은 왜 나에게는 그런 복이 안 오는가 이런 생각을 하겠지만 아주 치명적인 거거든요. 불렀어요. 들어갔어요. 어, 그러니까 옷을 벗어라. 이런데 어떻게 벗을 수가 있어요? 어, 바로의 아내는 요셉과 자기만 그 방에 있는, 있다라고 생각했지만 요셉은 그 방에 바로의 아내와 자기와 하나님이 계셨다고 믿었던 거예요. 요셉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그의 시선을 두고 살았던 존재이죠. 그런데 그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뛰쳐나왔어요. 여러분, 목숨은 한 개밖에 없지요. 경각에 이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죽여라 그러면 죽이는 거죠. 뭐 보디발의 허락을 받을 필요가 뭐가 있어요. 안주인이 도장 다 가지고 있고 열쇠 다 가지고 있는데. 근데 뛰쳐나왔어요. 근데 누구의 도움으로? 하나님의 도움으로 그는 그 사건 때문에 뭐가 돼요? 총리가 돼요. 그 사건 때문에.
하나님이 책임지셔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그가 이렇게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기가 막힌 거는 구 절이에요. 구 절 한번 보겠습니다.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었어요. 그는 처음도 훌륭했지만 마지막까지 훌륭한 왕이었어요. 어, 아버지 웃시야는 처음에는 훌륭했지만 나중에는 악한 왕이었고, 그의 할아버지 아마샤도 처음에는 훌륭한 왕이었지만 나중에는 악한 왕이었고, 그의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요아스도 처음에는 훌륭한 왕이었지만 나중에는 악한 왕이었죠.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진가는 어디에서 나오는 줄 아세요? 지금 여기 앉아있다고 진가가 나타날 것 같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가 우리의 삶을 다 마치는 그 순간에, 우리의 생명을 주님 부르시는 그 순간에. 그런데 참 놀라운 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방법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사람이 보기에 때로는 불행하게 부르실 수도 있고 천수를 다 누리다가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삶이 주님, 우리의 삶을 주님이 부르시는 그 순간에 내가 주님 앞에 신앙 고백하고 갈 수 있다면, 하나님 이제 끝입니다. 이제 주님의 나라에 갑니다라고 고백할 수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요, 요담이 끊임없이 그가, 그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서 하나님이 그의 삶을 어떻게 만들어 주었느냐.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 졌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과 시선이 맞는 사람들의 삶은 점점 강해질 줄로 믿습니다. 아, 목사님, 나이 들어서 먹을 밥도 없어요. 나는 건강도 소진해가고 있고 옛날에 벌었던 거 지금 엉망이 돼가고 있는데 어떻게 내가 점점 강해져가고 있어요? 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여기 있는 사람들 대부분의 사람들은 노년에 돈 걱정합니다. 노후를 걱정할 수밖에 없는 인생일 수밖에 없지요. 그런데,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이 점점 강성하여졌다라고 하는 것은 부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견고하여졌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견고하여졌다라고. 아무리 돈이 많으면 뭐예요? 얼마 전에 또 한 귀한 딸이 하나 며느리가 자살했잖아요. 돈이 엄청나게 많, 많, 많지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과 시선이 맞으면 점점 점점 더 우리가 강해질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그가 다윗성에 들어갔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강조하는 걸 보면서 다윗의 인생을 한번 묵상해 봤어요. 여러분, 사람이 살다 보면 많은 어려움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시선을 놓치지 않으면 다윗 인생과, 인생과 같이 돼요. 근데 다윗 인생이 어떤 인생이냐면 하나님과 합한 자의 인생이었어요. 하나님과 마음이 같은 자의 인생이었죠. 그래서 그는 어, 그의 삶을 돌아보면 그는 사회적으로 모든 것을 잃었던 자예요. 골리앗을 죽이고 나서 사울은 그를 천부장으로 만들었죠. 그런데 얼마 후에 그를 죽이는 도망자가 돼요. 사회적인 신분이 하루아침에 무너져 내려요. 그는 가정이 무너진 사람이에요. 미갈이라고 하는 여자를 위해서 블레셋의 표피를 베어다가 그가 결혼했지만 아버지가 다른 놈한테 이렇게 결혼시켜서 다른 사람에게 재혼해버렸어요. 가정이 무너져 버린 사람이 누구냐? 이게 다윗이었어요. 다윗은 그것만 그랬느냐? 인간관계도 무너졌어요. 다윗이 어려울 때마다 찾아갔던 사람이 누구냐면 사무엘 선지자. 그런데 어느 날 사무엘 선지자가 죽어버려요. 그 두 번째 의지했던 자가 누구냐면 요나단이에요. 근데 요나단과 더 이상 함께 갈 수 없어요. 그래서 사무엘하 이십일 장에 가보면 요나단과 헤어질 때 다윗이 이렇게 말해요. 사십 절 사십일 절에 다윗이 더 크게 울었더라. 얼마나 슬펐는지. 인간관계도 다 깨졌어요. 여러분, 사람이 가정도 깨지고 인간관계도 깨지고 사회적인 지위도 다 깨져도 뭐만 안 깨지면 살 수 있는 줄 아세요? 자존심. 자존심만 안 깨지면 살 수 있어요. 근데 자존심까지 엉망이 되고 말았어요. 왜? 살기 위하여서 블레셋 왕 가드 앞에서 침을 질질 흘리고 미친놈이 되어버렸어요. 미친. 살기 위해서 미친 사람이 되어버렸죠. 그리고 그가 어, 사울이 계속 추격하고 자기들이, 자기, 자기들과 함께 모여있는 사람들이 먹고 사는 것이 너무나 어렵고 자기도 너무나도 배가 고프니까 아히멜렉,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찾아가서 뭐라고 그러냐면 왕이 나를 여기에 보냈다. 떡 있으면 떡 좀 다오. 아, 얼마나 비창해요. 왕이 떡 달라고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거짓말. 떡 달라는 것이 나쁜 것이 아니라 자기가 떡을 얻기 위하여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울 왕을 팔아서 떡을 주세요라고 했었던 그런 존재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스라엘에서 이스라엘의 모든 왕의 삶의 기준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시선은 하나님을 벗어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절망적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위하여 어떤 방법을 구하느냐 보다 우리가 하나님을 구할 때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